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첫째 주에 인사드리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비만대사센터 유튜브 채널입니다. 어, 이번 주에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수술 후에 어, 체중이 움직이지 않는 정체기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저는 비만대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영근이라고 하고, 제 옆에는 저희 센터에서 운동과 식이 상담을 담당해 주고 계시는 이선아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만대사센터 연구원 이선아입니다.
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천천히 말씀드리면, 일단은 정체기라고 저희가 말씀, 그 이야기하는 그 상태가 도대체 어떤 상태인지에 대한 내용과, 두 번째는 이런 정체기를 저희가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정체기를 대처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마지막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정체기란 정확히 어떤 상태를 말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비만대사 수술을 하시고 나서 이제 외래 오신 분들이 아주 많이 말씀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어, 수술을 하시고 나서 어느 순간까지 체중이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체중이 변화가 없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면서, 아, 제가 정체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일단 정의를 하자면 수술 후에 일정한 기간 동안 체중의 변화가 없는 상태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정체기를 저희가 현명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는 이유는 첫 번째로 수술 후에 저희가 목표 체중까지 성공적으로 도달하기 위해서이고, 두 번째는 수술 후에 그래도 저희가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정체기를 현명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기 그래프를 하나 제시해 드렸는데, 이것은 수술하신 분들은 아마 한 번쯤은 어, 접해 보셨으리라 생각되는 그래프입니다. 이것은 수술 후에 평균적으로 환자분들이 겪게 되는 체중 변화에 대한 그래프인데, 이것은 보시다시피 그냥 수술 후에 선으로 그냥 쭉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은 평균적으로 시점별로 구해진 여러 환자분들의 평균치를 선으로 연결해 놓은 그래프라서 어, 모든 환자들이 이렇게 선으로 아무런 정체기 없이 쭉 떨어지는 체중 감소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어, 거의 모든 환자들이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의 정체기는 경험하시는 거라서 요런 그래프를 보고 어, 나는 왜 이렇게 부드러운 체중 감소 어, 패턴을 나타내는 게 아닌 거지? 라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수님께서 외래 진료 시에 이제 두 가지 질문으로 정체기를 확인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질문들로 진짜 정체기인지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정체기가 진짜 정체기인지 아니면 가짜 정체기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크게 두 가지 질문을 외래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술 후에 저희가 제시하는 식사와 운동을 잘 지켜서 하고 있는지를 어, 묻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만약에 저희가 제시해드리는 식사와 운동을 잘 지켜서 하고 있지 않는 상태라면 이것은 정체기가 아니고 이러한 식사나 운동 조절 실패로 인해서 생기는 더딘 체중 감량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가짜 정체기가 되겠죠. 사실은 외래에서 저희가 접하는 대부분의 환자는 가짜 정체기, 여기에 해당되는 상태가 돼서 어, 이런 경우라면 저희가 다시 식사나 운동 상담으로 이- 어, 상담을 시행해서 여기에 다시 맞게 적응하도록 저희가 교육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제가 적어놓은 두 가지는 또 다른 예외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수술 후에 건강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도 생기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른 부위가 아프거나 혹은 입원이나 수술을 경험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또 저희가 권유해드린 식사나 운동을 어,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걸로 생기는 이제 체중의 정체는 저희가 말씀드린 엄격한 의미의 정체기는 아닌 상태라서 이렇게 되는 경우라면 그 상황, 즉 아프거나 혹은 입원이나 수술의 상황을 잘 성공적으로 넘기고 나서 다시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린 식사나 운동 프로그램에 잘 적응하시도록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제시해드린 것은 과도한 근육 운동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 수술을 하시고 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나는 식스팩을 꼭 만들어 보고 싶다. 혹은 나는 꼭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고 싶다라는 희망을 가지시고 과도한 근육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근육량이 과도하게 늘어남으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체중 감량이 생각보다 어, 많이 줄지 않는 상황이 생기게 되고, 이런 게 혹시 정체기가 아닌지 문의를 해 오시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엄격한 의미의 정체기는 아닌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수술 후에 식이나 운동 상담을 꾸준히 하면서 관리만 잘 된다면 크게 나쁘지 않은 어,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정체기를 확인하는 두 번째 질문은 어떤 것인가요?
네, 두 번째 질문은 그 정체의 기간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어, 이 그래프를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어, 이 그래프는 말씀드린 바대로 평균적인 의미의 그래프가 되겠는데, 실은 이렇게 체중이, 어, 연속적으로 쭉 떨어지는 그래프를 그리지는 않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체중 감소 패턴을 보면 실제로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가는 패턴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즉, 며칠은 그대로 있다가 또 며칠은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어, 몸무게가 슬슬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본다면 이 기간에 대한 명확한 아직 통일된 의견은 없으나, 어, 보통 한 이 주 정도 내 몸무게가 그대로 있다고 한다면, 아, 내가 지금 정체기에 들어가 있구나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즉, 어, 내가 지금 정체기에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 주 전 몸무게와 비교를 해서 그대로 있다고 판단이 되면, 아, 내가 지금 정체기에 들어가 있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정체기를 조금 더 빠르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으로 내가 만약에 정체기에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그 첫 번째는 일단은 수술 후에 저희가 권장해 드리는 식사와 운동 프로그램을 충실히 이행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정체기는 수술 후에 거의 다 모든 분들이 한 번 내지 두 번은 겪는, 어, 일이기 때문에, 어, 결코 조급한 마음을 가질 필요는 없겠습니다. 어, 이것보다, 어, 주위에 있는 주치의 선생님이나 주변 사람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내가 오히려 권장되는 식사나 운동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는지 피드백을 받으면서 잘 관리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정체기 대처법 두 번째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정체기 대처법 두 번째로는 규칙적인 생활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수술 후에 급격한 체중 변화를 겪게 되는데, 이런 급격한 체중의 변화, 몸의 변화를 겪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생각하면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 반대 작용을, 어, 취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을 우리가 타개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규칙적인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외래에서 보면 이런 분들이, 어, 간혹 계십니다. 어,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시거나 혹은 식사 시간이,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들쭉날쭉한 분이 있습니다. 어, 이런 생활 습관은 정체기를 벗어나기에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 되겠습니다.
교수님, 정체기 대처법 마지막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마지막 방법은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 단백질 섭취는 수술 후 영양에 있어서 근육 손실 방지를 위해서 강조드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단백질 섭취는 그뿐만 아니라 어, 우리 몸에서 포만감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킴으로써 식욕도 감소시키고 그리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정체기를 벗어날 수 있게 하는 여러 가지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만약 지금 정체기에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단백질 섭취를 꼭 챙겨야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정체기에 대해서 정체기가 무엇인지, 정체기 대처법에 대해서 간단히 준비해 봤는데 다음에는 어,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